네.
사배 필요한 사람 없죠?
나 하나.
네, 갖고 있을게요.
아, 여보 거 내가 챙겼어.
언제까지 할 거예요?
뭐라는 거야?
몇 시까지 할 거예요? 몇 시까지?
딱 12시까지?
12시? 저 이것만 하고 나갔다가 이따 올게요.
오지 마. 응.
네, 알겠어요.
<laughs>
이, 여기 갈까?
마캄?
좀 오래 살아야겠다.
네.
그, 이번이 제일 못하는 것 같아.
네, 고마워요. 이거 진짜 영상 이거 이대로 쓸 거야, 진짜로.
도대체 어디다 올리려는 거야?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아이디 좀 가려줘. <laughs>
<laughs>
아이디
깐풍 세 팀? 네 팀?
가릴게요, 아이디.
왜 가려?
세 팀?
아니야. 보호해줘야 돼.
아,
가려주세요.
가려주세요.
네.
우리는 소중하니까.
뭐야.
<laughs>
아, 진짜 주님 변했다니까?
뭐야?
아, 웃기다.
응?
뭔 일이야, 갑자기 이거.
주님 변했어.
<clears throat>
<laughs>
음, 처음, 처음 알았구나. <laughs> 변하는 걸.
여자게 나름이야.
아, 두 분 진짜
인정, 인정.
우와.
이상하다니까?
그니까. 깜짝 놀랐네.
막, 둘이 막 쿵짝이 막, 야, 나 깜짝 놀랐잖아, 진짜로.
부창부수야.
두 분이 원래 아는 사이 아니에요?
몰랐어?
아니야, 우리 같이 하다 만난 거야.
<laughs> 갑자기?
아, 진짜요?
갑자기?
어, 같이 하다 만난 거야.
헐, 나 당연히 아는 사이인 줄 알았지.
야, 주님 바로 나 버리더라, 씨.
와, 너무했네.
인성 진짜, 와, 대박.
와, 너무했네, 너무했네.
우리한테 막 사람 막 뭐 어쩌고 저쩌고 막 할 때 막, 야, 야, 내가 사람을 그렇게 믿었다.
아, 아파.
아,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아, 환장하겠다.
<laughs>
너 노래가 슬슬 나오는데, 이제.
되게 신나나 봐요.
신기하다.
알았어, 안 그럴게.
아니, 그랬어. 이미 충분히 그랬다니까?
안 그런다잖아.
나 더 할 거야. 더 할 거야, 그럼. 어?
아, 남자가 그렇게 삐져.
털렸다, 털렸어. 털렸어.
어디, 어디.
어, 여기 카구팔 있어요.
나
어, 내가 털었어.
털렸어.
내가. 내가 털었어.
아,
카고 나 먹어도 돼?
내가.
쫄았잖아.
네, 저도.
아,
오케이, 카고 먹으러 갑니다. 핑 찍어줘요.
그거 못 쏘는 거 하지 마.
네.
못 얻어 먹어.
나 진짜 못한다는 말 정말 처음 들어봐. 진짜로.
에이, 그건 아니다.
뭐라고?
그지, 그지? 인정하지? 언니보다 못하는 거 처음 봐. 내가.
<laughs>
나 나갈래.
깜짝 놀랐잖아. 어디, 어디?
어차피 나간다면서요.
아니, 지금 나갈래.
집 나가려고?
아, 나 있어봤자 집만 되는 것 같은데.
에이, 빌매너, 빌매너.
아, 나이가
에이, 에이.
내 장담하는데 오늘이 마지막 게임일 거야.
몇 갠데, 몰라.
<laughs> 유튜브 올린다며.
어? 안 올라가. 절대 안 올릴 거야.
아, 웃겨.
남자가 저렇게 삐지는 건, 아,
여자야, 여자. 저보고 언니라고 불러요.
고추대. 아, 잠깐만, 씨.
뭐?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당황스럽.
이렇게 거칠어지면 안 되는데.
나는, 나는 떼라면 뗄 수 있어.
안 돼, 떼지 마.
좋네.
아, 알았어.
<laughs>
말 되게 잘 들어.
그니까, 와.
미쳤나봐.
진짜 미쳤나봐.
야, 너도 똑같아.
뭔 일이야? 무슨 일이야?
저도 똑같아요.
무슨 일이야?
삼조끼 먹을 사람, 저조끼 없으니까 제가 먹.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사배 필요한 사람 없죠?
나 안 와.
아, 갖고 있을게요.
알았어.
아, 여보 거 내가 챙겼어.
어, 어.
미쳤네. 미쳤네, 진짜로.
어, 그래.
아, 저 이번 나갈 때 같이 나갈게요.
아,
아, 동생 어디가?
제가 큰 실수를 했네요.
<laughs>
있을 자리가 아니었는데.
미안한데, 미안한데,
그니까요. 저희가 빼야겠네요.
미안한데,
예.
난 좀 그러면 안 돼?
아, 하세요. 마음껏 하세요. 저희가 자리 빼드린다고요.
아, 자리 빼드린다고?
아니, 난 남이 듣게끔 하고 싶은데.
<coughs>
와, 와.
나 토할 것 같아.
두 배다, 두 배. 아, 두 배야.
저 지금 방금 잠깐 올라올 뻔했어요.
그 광고 있잖아, 광고.
에이, 그러지.
기회는 올 때 잡으라고.
<laughs>
어.
흔히 오지 않는데 한 번 온다고. 누구나 한 번은 온다고.
그게 오늘이었네.
그게 오늘이야. 마지막이자, 아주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
그러네. 마지막이라고 단정 지으시네.
아, 지을 거야.
국수야, 국수야, 무지개야.
아, 예. 예?
도와주라.
도와줘.
알았어, 알았어.
한 번은 의사는 묻지도 않고?
어,
아, 야, 물을 게 뭐 있어.
그러게.
이미 지금 3번님이 여보 거 챙긴다는데 뭔 말을 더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아, 그래, 확인, 확인.
아무 말 안 하는 거.
그냥 장난 다 하는 거지, 뭘.
에? 뭐라고요? 진심 같아가지고요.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살짝 무서워지고.
근데 솔직히 기분은 나쁘지 않아.
오케이.
3번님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알았어.
아, 아,
내가 다시 말해주는데 3번님이 여보 거 챙겼다고 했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빠져드린다고요.
아, 이거 묻지마 관광 같아.
이번 판 하고 나가겠다고요. <laughs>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거기 있어.
아, 근데 니네들이 이렇게 희생하니까 더 재밌다.
거기 있어봐.
샘 내는 게 아니라 무서워서 그래요.
어, 그니까.
무서워서. 이러다가 갑자기 3번님이 보증서 달라고 그러고 막 줄 것 같아서 그래 지금 주님이.
좋아, 좋아. 좋아. 여기 400, 400.
<laughs>
어, 어, 어디? 어, 나 4배 있지만, 바디블로 4배 써야지.
오케이. 400 버릴게요. 이야,
야,
정신이 왔다 갔다 하는구만.
깜짝 욕하는 줄 알았네.
<laughs>
<laughs> 아이, 내가, 에이, 그래도 욕은 안 한다.
왜?
<laughs> 욕하는 줄 알았어요.
너 지금 차 타고 딱 가기가 딱 좋은 거 아니냐?
저희, 그니까요. 근데 차가 안 보여서.
당당하게 다리를 건널게요. 이미 다 빠진 것 같은데 이건 뭐.
아, 나 차 타야 되는데.
당당하게 한다고? 당당하게?
에?
뒤에 오는 거 같아? 좀 기다릴까? 맛있는 얌얌.
구상 필요하신 분 없죠?
부산 나 하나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지마, 가지마.
<laughs> 뭐야?
뭐 다 먹어야지. 어디가?
왜 이렇게 많아? 나 가방이 힐가방이라서.
두 개 떨고, 두 개 떨궜어. 야, 너랑 나랑 빨리 가서 빨리 죽자, 그냥.
아우. <laughs> 아, 예, 예.
그냥 죽고 관전하자, 우리.
북캠 바로 갑시다.
에이,
아, 뭘 관전까지 해요.
아?
빠져줘야죠.
아이씨.
아유.
관객이 있어야 즐겁대잖아.
이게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또 시심하는 척 해줘야겠네.
그럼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에이,
아, 그 정도까지.
막힘없이 뛴다.
그러니까.
북캠 그대로 뚫고 가자.
예, 그냥 들어갑시다.
싸우는데? 아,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소리가
야, 붕대는 갖고 가자.
그대로 되겠어요?
어, 뭐야?
왼쪽 있는데? 여기 잡아야 되겠는데?
3번이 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안 썼어, 안 썼어.
뭐지?
왜 안 와, 근데? 3번 왜 안 와요?
가, 가, 가는 중이야, 지금.
야, 존댓말도 아니고 반말도 아니고.
어, 뭐야, 3번 쏴.
아, 원래 반존대가. 어머, 깜짝아.
어, 3번
누가
오토바이, 오토바이!
쐈어.
찼다, 누가 찼다, 누가 찼다, 누가 찼다. 누구야, 누구야?
일로 내려온다.
또 떨어진다. 또 떨어진다. 55. 아, 진짜 갔다, 갔다.
3번 어디 있어?
있다, 있다.
북캠 지나가.
그냥 북캠으로 들어가, 북캠으로 들어가, 북캠으로.
북캠 지나가고.
3번님이 잡았는데?
네?
어, 잡았어.
멋있.
응?
너 AR 소음기 줄까?
응? 뭐라고? 갑자기?
저요?
어.
1번이 뭐해, 거기서? 매미처럼?
기다리고 있잖아.
와, 기다린대.
빨리 와. 다 털렸어.
재밌다.
기다린대. 꿀잼이네.
재밌다. 예,
뭐라고 해야지?
오토바이만.
영상으로 써요.
<laughs> 안 돼, 안 돼. 큰일 나.
안 된대.
이분 나중에 남편이 딱 들어와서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런다, 이제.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뭐야.
야, 그러면 영상 제대로다.
그런 남편일 수도 맞아. 진짜.
정적이 흘리는 곳.
우리 빨리 가야 돼.
네.
아, 막 싸워.
이게 좀
막 끌려.
저 구상이요.
여기, 이 가방 많은데.
어?
저 구상 좀 주세요. 구상, 구상, 구상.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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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구상이요.
아, 동생 거 빼고 그러지 마.
자, 이제 2개 남았어. 제가 졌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엄청 안 끝나네.
올 때가 됐는데, 1번님 쪽으로. 하나. 한 팀이. 두 마리 살아있던 걸로 기억나는데.
뛰자, 뛰자.
이냐고요?
빨리 뛰자.
드링크랑 좀 있어?
드링크 2개, 2개.
저 세 개, 세 개예요. 세 개, 세 개. 왜, 누구야, 누구야, 왜, 뭔데?
어, 있다, 있다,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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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확인.
와, 피 없다.
나이스 기절.
와, 지린다. 어떻게 바로 저러지?
기절인데? 일단 들어가요.
네.
하나 붙는다, 하나 붙는다.
뛰어, 뛰어, 뛰어.
밖에.
어디, 어디, 어디.
밖에.
잡고 가자, 잡고 가자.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어, 우와, 대박.
아, 바로, 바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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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예, 예.
바로 붙는다, 바로. 바로 붙는다, 나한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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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쪽에서 갈게요.
천천히, 천천히. 여기. 연막 터진대. 연막 터진대. 잠깐만, 잠깐만. 나 여기서 살리면 안 돼. 여기서 살리면 안 돼.
예, 예, 예.
바로 앞에 쏴, 쏴, 쏴. 사봐라, 이거 앞에 쏴. 아, 이거, 아.
진짜.
일단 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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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봐.
하나 더 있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니, 그쪽에서 말고. 아유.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안 떠, 안 떠, 안 떠, 안 떠.
얘 살리러 온다.
어? 잠깐만, 폭, 폭, 폭.
포카, 포카, 포카. 나 같이 세 포카.
아이씨.
아,
야, 같이 세 포카.
누가지?
아싸, 1등. 나 있는
어, 뭐야?
어, 잠깐만. 뭐야?
뭐야?
아, 한 마리 남았는데, 아이고.
야, 짜증나, 씨.